어떻게든 반드시 알려주는 성경 지식 어반성지 랜선말씀읽기, 오늘 티모테오 이서 일 장에서 이 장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크게.
안녕하세요.
네. <laughs> 우선 어제도 잠깐 까먹었었던 한반도 평화를 위한 밤 아홉 시 중후경부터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동행해 계시는 청년분께서 기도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평화의 보후,
한반도 평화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평화의 보후,
한반도 평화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평화의 보후.
세계 평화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함께하고 계시는 어, 우리 스물세 분 어반성지 구독자분들께 인사 한번 하시죠. 누구시죠?
아, 안녕하세요.
크게.
안녕하세요.
네.
저는 청년성서 교구봉사자로 활동하고 있는 빈첸시오 드폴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 우리 김세린, 박세실리아, 지혜 에스터, 그리고 김민지, 예지킴 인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박수연, 정호, 김, 보라연, 예, 여러분들 중에도 혹시 함께 오셔서, 어, 성경 읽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한테 신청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 봉사자들 사이에서 굉장히 이렇게 준수하고 또 수려한 외모와 매너를 자랑하는 봉사자님이신데 마스크에 가려져서 좀 속상하시겠어요.
<laughs> 아닙니다.
마스크를 막 벗고 싶으신데 어쩔 수 없이 좀 여러분 쓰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유동욱 닉님이 반갑습니다. 장율리아나 자매님 아홉 시 기도 함께 바쳐주셔서 감사하다고 좋습니다. 아, 우리 예지킴님 아쉽네요. 울고 계세요. 아, 진짜 너무 아쉽습니다. 그래서 우리 빈첸시오의 외모가 궁금하신 분들은 청년성서 연수봉사 <laughs> 함께 해주시면 자리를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지내셨어요?
저 요즘 말씀 선포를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면서 지내고 있다가 또 좋은 기회가 찾아와서 또 많은 분들께 또 선포해드리려고 찾아왔습니다.
네, 예, 예, 네. 아, 아, 이게 막 강복하는 것 같아요. 신부님들.
운동 없습니다.
신학교 갈 생각은 없으세요? <laughs> 굉장히 단호하네요, 그죠?
네.
그래서 저희 카메라 보고 이렇게 말씀 나누시면 좋고요. 아, 요즘에 이제 학생이셨다가 취업을 하셨잖아요, 그죠?
네.
달라진 게 뭐가 있을까요?
저요? 제가 말씀 선포할 그런 대상이 좀 더 많이 넓어져가지고, 네.
네. 아, 그럼 직장에 다니는 어떤 그 동료분들께 하느님 말씀을 막 성경 펴가면서 읽고 계신 겁니까?
일단 모든 시작은 기반부터 다져야 되기 때문에 밥 먹을 때 식사 정기도 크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네. 아, 밥 먹을 때 식사적 기도를, 아, 주변에서 뭐라고 안 하나요?
네. 아, 아무도 그냥 보고 자기들 밥 먹고, 네.
아, 그래요? 뭐 기다려주거나 이런 건 아니고, 그럼 소리내서 하는 거예요?
없습니다. 아니, 그건 아닙니다.
아, 그건 아니고 그냥 성호경 긋고, 속으로 이제 식사정 기도하고, 성호경도 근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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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너무 반성이 됩니다. 너무 반성이 돼요. 우리 보라연님이 가려도 보이네요. 멋짐이, 멋짐이랍니다. 거짓말인 거죠. <laughs> 예지김, 유리채, 크크크크, 지혜 에스더, 빛이 나네요. 귀는 왜 빨갛죠? 뭐 이런 얘기들 있습니다. 아, 근데 여러분 혹시 함께하고 계신 우리 청년성서 가족 중에 직장에서 이렇게 성호경 긋기 되게 어렵잖아요. 근데 그거를 하고 있는 거군요. 말씀을 선포한다는 마음으로.
네.
어휴, 나중에 직장 내 왕따 이런 거 경험하면 어떡하죠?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네.
<laughs> 왜 괜찮아요?
아니, 다들 착하셔가지고.
아, 다 좋으신 분들이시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중학교 때 뭐 연수 오신 분들한테도 좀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제 배꼽에다가 <laughs> 테이블 여기 있으면 얼른 배꼽에다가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배꼽이면 이렇게 성호경 긋고서 했던 그런 제 지난 날이 빈첸시오 앞에서 좀 반성이 됩니다. 네, 박세실리아 자매님, 저도 성호경 합니다. 어, 제가 알기로 박세실리아 자매님 공직에 계신데 <laughs> 이렇게 성호경도 긋고 아주 멋지십니다. 어쨌든 오늘 이 성경 함께 읽자고 아까 제가 전화로 이제 연락 받았을 때 기분이 어떻던가요?
제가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저는 반가운 마음이 좀 더 커가지고,
네. 어떤, 제가 반가웠을까요? 아니면 하느님 말씀을 선포할 수 있다는 게 반가웠을까요?
하나님 말씀을 선포할 수 있다는 게 반갑지만 신부님도 너무 또 이렇게 <laughs> 오랜만에 얼굴 보자고 하셔가지고,
네. 그래요. <laughs> 여러분, 청년 성서는 굉장히 이렇게 뭐랄까요, 격의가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어떤 마음으로, 떨리는 마음으로 좀 오셨어요? 긴장 엄청 하고 있네 지금 또.
네, 좀 설레임도 있고,
네네.
이렇게 이게 라이트가 있으니까 긴장이 진짜 많이 되네요, 여러분. 꼭 한번 체험해 보시길.
그래요? <laughs> 아니, 여러분, 뭔가 이제 복음이라고 하는 말의 뜻이 기쁜 소식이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취업이라고 하는 어떤 큰 일을 겪으면서 삶의 변화가 생기면서 우리 빈첸시오에게 꼭 이제 좀 듣고 싶은 건, 아, 뭐, 보통 직장 생활하면은 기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경험한 청년들 막 취업할 수 있게 안수해주세요, 기도해주세요, 뭐 안수도 받고 가고, 그래서 막 안수 때문은 아니지만, 안수 때문일지도 모르지만 어쨌든 취업에 합격하면 얼마 안 지나서 막, 아, 진짜 너무 후회된다 그러고, 이럴 줄 알았으면 공부 더 열심히 할 걸, 이런 얘기하고 막 그런데, 혹시 빈첸시오는 취업하고 나서 기쁜 일이 있었을까요, 요새 근래?
음,
그런 청년 가족들한테 좀 나눠주시죠.
<laughs> 저는 그냥 막 일이 뭐 고되고 하지만 너무 재밌더라고요.
네네.
일단 그냥 제가 새로운 시작을 하는 것 같아서 그것도 너무 재밌고, 이제 조금 더 의식해서 뭔가 어?
음, 음, 음,
이 사람들에게 어, 나는 성당을 다니니까 어?
음. 네.
성당 사람들은 착하구나라는 이미지를 심어주고 싶은 마음이 조금 있어가지고 예, 조금 더 약간 행실도 주의하게 되고,
아, 그래요. 어, 좀 이렇게 긍정적이고 밝은 느낌이 나도록 하고 계신 거군요.
예, 인- 예, 인사도 한 세 번씩 하고, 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유동육님, 기쁜 일 월급날, 슬픈 일 카드값 빠져나가는 하신다고 연륜이 좀 있으신 것 같은데요.
<laughs>
어쨌든 굉장히 좀 공감 가는 얘기입니다. 뭐 남자들끼리 모였으니까 이제 군대 얘기 잠깐 하자면, <laughs> 군대 있을 때 저는 논산훈련소 조교였는데, 어, 처음에 그 조교 내무실 딱 들어간 순간 너 신학생이냐? 이렇게 물어보더니 네 그렇습니다 그랬더니 그때부터 굉장히 잘 해줬어요. 왜냐면 저는 본 적은 없지만 그 내무실을 사-, 살았던 이미 이제 전역을 한 어떤 분이 광주신학교 신학생이었는데 그렇게 그 뭐라 그래요? 후임병들과 함께 잘 지냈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그분 덕을 제가 받았거든요. 어, 빈첸시오도 직장에서 아, 천주교, 아, 빈첸시오는 참 천주교 신자라고 그랬지, 그런데도 역시 뭐가 다르구나. 이렇게 생활하는 거, 이렇게 노력해서 하고 의식해서 한다는 게 정말 칭찬하고 싶은, 또, 아, 저보다 한참 어리지만 또 존경하는 그런 대목입니다. 존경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웃음은 바보같이 웃지만 하여튼 아주 순수한 친구입니다. 덕을 보셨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기쁜 생활하고 있는 우리 빈첸시오와 함께 오늘은 티모테오 이서 일 장과 이 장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김재덕 신부님과 어반성지 때 한번, 어, 언급해 드렸는데, 티모테오 일서와 티모테오 이서는 그렇게 이어지는 그런 서간은 아닙니다. 아예 다른 서간이라도, 어, 봐도 좋은데, 내용을 한번 쭉 읽어보시면, 어, 일서와 이서가 그래도 기본적인 어, 핵심 메시지는 좀 비슷한 결을 가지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함께 소제목을 기준으로 번갈아 가면서 낭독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눈으로 또는 소리내서 저희와 함께 낭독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성경 읽기 전에 성령을 청하는 말씀 읽기 전 기도, 우리 빈첸시오 예, 선창을 통해서 함께 여러분 기도하시고 성경 읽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님,
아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눈을 여시어 주님의 길을 보게 하시고 저희 귀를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티모테오 이서의 말씀입니다. 하느님의 뜻에 따라 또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에 따라 그리스도 예수님의 사도가 된 바오로가 사랑하는 아들 티모테오에게 인사합니다. 하느님 아버지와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님에게서 은총과 자비와 평화가 내리기를 빕니다.
나는 밤낮으로 기도할 때마다 끊임없이 그대를 생각하면서 내가 조상들과 마찬가지로 깨끗한 양심으로 섬기는 하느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나는 그대의 눈물을 생각하면서 그대를 다시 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된다면 내가 기쁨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 나는 그대 안에 있는 진실한 믿음을 기억합니다. 먼저 그대, 그대의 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에우니케에게 깃들어 있던 그 믿음이 이제는 그대에게도 깃들어 있다고 확신합니다. 그러한 까닭에 나는 그대에게 상기시킵니다. 내 안수로 그대가 받은 하느님의 은사를 다시 불태우십시오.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비겁함의 영을 주신 것이 아니라 힘과 사랑과 절제의 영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대는 우리 주님을 위하여 증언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그분 때문에 수인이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하느님의 힘에 의지하여 복음을 위한 고난에 동참하십시오. 하느님께서는 우리의 행실이 아니라 당신의 목적과 은총에 따라 우리를 구원하시고 거룩히 살게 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이 은총은 창조 이전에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것인데 이제 우리 구원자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나타나시어 환히 드러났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죽음을 폐지하시고 복음으로 생명과 불멸을 환히 보여주셨습니다. 나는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스승으로 임명을 받았습니다. 그러한 까닭에 나는 이 고난을 겪고 있지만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나는 내가 누구를 믿는지 잘 알고 있으며 또 내가 맡은 것을 그분께서 그날까지 지켜주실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주어지는 믿음과 사랑으로 나에게서 들은 건전한 말씀을 본보기로 삼으십시오. 우리 안에 머무르시는 성령의 도움으로 그대가 맡은 그 훌륭한 것을 지키십시오.
그대도 알다시피 피겔로스와 헤르모게네스를 포함하여 아시아에 사는 모든 사람이 나를 저버렸습니다. 주님께서 오네시, 오네시포로스 집안에 자비를 베푸시기를 빕니다. 그는 여러 번 나에게 생기를 북두, 그는 여러 번 나에게 생기를 돋우어 주었으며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오히려 로마에 와서는 열심히 나를 찾아 만나 주었습니다. 그날에 주님께서 허락하시어 그가 주님에게서 자비를 얻기 바랍니다. 에페소에서 그가 얼마나 많은 봉사를 하였는지는 그대가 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 아들이여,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주어지는 은총으로 굳세어지십시오. 그리고 많은 증인 앞에서 그대가 나에게서 들은 것을 다른 이들도 가르칠 자격이 있는 성실한 사람들에게 전해주십시오. 그리스도 예수님의 훌륭한 군사답게 고난에 동참하십시오. 군대에 복무하는 이가 자기를 군사로 뽑은 사람의 마음에 들려면 개인의 일상사에 얽매여서는 안 됩니다. 경기를 하는 사람도 규칙대로 경기를 하지 않으면 승리의 화관을 얻지 못합니다. 애쓰는 농부가 소출의 첫 몫을 받는 것이 당연합니다. 내가 하는 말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께서 모든 것을 깨닫는 능력을 그대에게 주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십시오. 그분께서는 다윗의 후손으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되살아나셨습니다. 이것이 나의 복음입니다. 이 복음을 위하여 나는 죄인처럼 감옥에 갇히는 고통까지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느님의 말씀은 감옥에 갇혀 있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선택된 이들을 위하여 이 모든 것을 견디어냅니다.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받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 말은 확실합니다. 우리가 그분과 함께 죽었으면 그분과 함께 살 것이고, 우리가 견디어내면 그분과 함께 다스릴 것이며, 우리가 그분을 모른다고 하면 그분도 우리를 모른다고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성실하지 못해도 그분께서는 언제나 성실하시니 그러한 당신 자신을 부정하실 수 없기 때문입니다.
신자들에게 이러한 사실을 상기시키면서 설전을 벌이지 말라고 하느님 앞에서 엄숙히 경고하십시오. 그런 짓은 아무런 이득 없이 듣는 이들에게 해를 끼칠 따름입니다. 그대는 인정받는 사람으로 부끄러울 것 없이 진리의 말씀을 올바르게 전하는 일꾼으로 하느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애쓰십시오. 속된 망언을 피하십시오. 그것은 사람들을 점점 더 큰 불경에 빠지게 합니다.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처럼 사방을 파먹어 들어갈 것입니다. 그들 가운데 히메네오스와 필레테스가 있습니다. 이자들은 진리에서 빗나가 부활이 이미 일어났다고 말하면서 몇몇 사람의 믿음을 망쳐놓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 놓으신 튼튼한 기초는 그대로 서 있으며 거기에는 주님께서는 당신의 사람들을 아신다. 또 주님의 이름을 받들어 부르는 사람은 모두 불의를 멀리해야 한다는 말씀이 봉인처럼 새겨져 있습니다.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만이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서 어떤 것은 귀하게 쓰이고 어떤 것은 천하게 쓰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러한 것들에서 자신을 깨끗이 씻어버리면 귀하게 쓰이는 그릇, 곧 거룩하게 되어 주인에게 요긴하게 쓰이고 또 온갖 좋은 일에 쓰이도록 갖추어진 그릇이 될 것입니다. 청춘의 욕망을 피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주님을 받들어 부르는 이들과 함께 의로움과 믿음과 사랑과 평화를 추구하십시오. 어리석고 무식한 논쟁을 물리치십시오. 알다시피 그것은 싸움을 일으킬 뿐입니다. 주님의 종은 싸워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모든 사람에게 친절하고 잘 가르치며 참을성이 있어야 하고 반대자들을 온유하게 바로잡아 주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느님께서 그들을 회개시키시어 진리를 깨닫게 해주실 수도 있습니다. 또 악마에게 붙잡혀 그의 뜻을 따르던 그들이 정신을 차려 악마의 올가미에서 벗어날 수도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경을 읽은 후 기도 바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님,
아멘. 저희가 성경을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 화면을 보니까 장절이 이렇게 틀, <laughs> 틀렸네요. 우리 목소리 어떤가요? 우리 빈첸시오 목소리 성경을 잘 듣는데 읽기 좋으셨을까요? 청년성서 가족들의 한번 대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막 <laughs> 제목을 바꿔놓고요. 네, 아까 준비하다가 제가 빠먹어가지고 어, 그 사이에 잠깐 우리 채팅란에 말씀 남겨주신 우리 정주원님 멋지시다고, 아까 아마 직장에서 이렇게 선행을 또 모범을 보이시려고 했던 거, 또 양년님 인사해 주셨고, 그리고 윤선정 안녕하세요. 또 달고나님 우리 옛날에 성경 이렇게 녹음해 주셨었죠. 미카엘라, 안나, 아가다도 말씀 이렇게 동참하고 있다. 미소천사 주영, 찬미예수님 인사하시고, 우리 세아, 장세아 또 이렇게 남겨주시고 하여튼 감사합니다. 서한나님도 오셨고요. 그래서 혹시 어, 이 방송 실시간으로 함께하고 계신 우리 청년성서 가족들은 방금 읽은 티모테오 이서 일 장과 이 장에서 마음에 남는 구절 있으면 실시간 채팅란에 이렇게 좀 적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빈센시오 오늘 또 함께 하느님 말씀을 읽었는데요. 우리 청년성서 가족들에게 또 뚜벅이들에게 남기, 어, 나누고 싶은 말씀 몇 장 몇 절입니까?
<laughs> 저는 티모테오 이서 이 장 팔 절에
네, 카메라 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십시오 라는 구절을 조금 나누고 싶은데요.
예, 이 장 팔 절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십시오.
네. 네, 오늘 이렇게 딱 읽었을 때 처음으로 진짜 많은 생각이 들었던 게 요즘 이제 코로나가 다시 또 확산도 되기도 하고 줄어들기도 하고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미사를 나간다는 게 사실은 너무 걱정이 많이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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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어, 나만 욕먹는 게 아니라 종교가 욕먹는 게 너무 마음이 조금 아려가지고 어, 이걸 내가 선택을 해도 되는 걸까라는 고민을 많이 하고 그런 고민들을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어, 그냥 미사만 이렇게 고민을 하는 게 아니라 어, 내가 하느님을 잊고 사는 그런 유혹에 많이 빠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음. 음. 그렇군요.
근데 이 말씀을 딱 읽으면서 아, 그래, 미사는 고민할 수 있어도 그건 주변 사람들을 고민할 수 있어도 아, 내가 예수님을 잊으면 안 되는구나라는 게 너무 깊게 들어와서 조금 함께 나누고 싶었습니다.
음. 음. 네. 나누고 싶은. 그래요. 우리 빈첸시오의 고민이 우리 함께하고 있는 모든 신앙인들의 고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이러니 저러니 해도 우리가 하느님께 대한 믿음을 굳건히 두기 위해서 이렇게 하느님 말씀도 읽으려고 노력하는 것이니까요. 어, 우리 청년성서 가족들도 힘내시고, 우리 빈첸시오가 직장에서 하려고 했던 것처럼 성경을 그라는 말이 아니라 어, 나의 어떤 친절함, 미소, 마스크 때문에 미소는 안 보여도 눈웃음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눈웃음으로라도 누군가의 마음을 조금 편안하게 해주는 거, 이 모든 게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 어, 생각해봤고, 또 빈첸시오가 아주 구체적으로 그걸 살고 있고 나눠주시니까 저도 아주 마음이 벅찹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이렇게 좀 남겨주셨는데 하나 좀 뭐 장절이라도 좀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제, 제...
꿀보이스래요.
<laughs>
<laughs> 우리 꿀보이스 빈첸시오님의 목소리로 실시간 채팅란에 이제 남겨주시고 계신 거 한번 번갈아 가면서 저희가 마지막으로 한번 선포해보면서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입니다. 네.
예, 커서에 있는 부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안에 머무르시는 성령의 도움으로 그대가 맡은 그 훌륭한 것을 지키십시오.
네, 우리 예지키님, 그리고 정옥임님, 이 장 십삼 절 우리는 성실하지 못해도 그분께서는 언제나 성실하시니 라고 해주셨고요. 에디타님,
네. 삼, 이 장 십삼 절에 그분께서는 언제나 성실하십니다. 라고 나눠주셨습니다.
네, 김민지님 일 장 십사 절 우리 안에 머무르시는 성령의 도움으로 그대가 맡은 그 훌륭한 것을 지키십시오. 네, 그러십시오. 네,
네, 일 장 오 절에 나는 그대 안에 있는 진실한 믿음을 기억합니다.
네, 그렇군요. 자, 신부님 질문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금그릇, 은그릇 등의 그릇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 더 알고 싶습니다. 이제 우리, 어, 다른 바오로 서간에도 나옵니다만, 그릇이라고 하는 건 보통 하느님의 말씀, 그 뜻을 이렇게 담는 어떤 도구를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질그릇의 보물이라고 하는 우리 유명한 표현도 있죠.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고, 그래서 은그릇, 질그릇 이 그릇의 종류를 얘기하는 건 우리가 어떻게 귀하게 쓰이든 우리 인간의 기준으로 귀하지 않은 것으로 놓이든 모두가 다 함께 있다. 교회론으로 얘기하자면 의인도 많지만 사실은 회개해야 할 죄인들도 함께 생활하는 그런 교회 공동체라고 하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 중요하다. 하느님께는 의인이든 죄인이든 아픈 이든 성한 이든 모두가 다 조-, 중요하고 그 모든 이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셨잖아요. 그런 견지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우리 임경성님, 박세실리아, 황인기, 성종김님, 그리고 한별이, 이한별님, 지혜, 김한구, 어, 박수연, 우리 하비에르 백, 뭐 많은 분들, 장세아, 이렇게 함께 어, 말씀 나눠주셨습니다. 영상 이후에도 업로드 된 다음에 저희도 한번 이렇게 다시 보면서 꼭 이 말씀 한번 되뇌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어, 계신 곳에서 이렇게 애쓰시는 거 정말 하느님께서 귀하게 여겨주실 거라고 생각하고 또 감사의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성경 말씀 함께 읽어주신 우리 청년성서 가족들, 뚜벅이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행복합니다. 안녕히 계세요.